안녕하세요. 저는 씨드교회의 성도 강지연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의지하면서부터 받은 은혜와 감사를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 순탄하지 못하게 지내왔던 이민 생활 가운데에서도 결국 제가 찾은 곳은 바로 하나님의 날개 밑이었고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도 그 안에서 마음만은 안정되게 지내왔던 제가 또다시 마주치게 된 풍파는 이번에 진단받은 유방암 선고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암 진단을 받고 이런저런 검사를 하는 동안에 시간은 초조하게 가고 병원의 진료진들은 그저 한가해 보이기만 하고 미국에서 치료를 받아야 하나 아니면 가족이 있는 한국으로 가서 치료받아야 하나 하며 제 마음속으로 견주기를 여러 번 정보의 홍수 속에서 인터넷을 뒤져보며 현재 시행되는 유방암 수술과 항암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고 점점 더 불안해하기만 하던 때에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시질 않고 그저 원망과 알 수 없는 두려움, 왜 나야? 하는 의문만 가득 차올랐습니다. 사람들이 요즘 암 환자가 너무 많기에 운이 안 좋으면 암이 걸린다더라 하는 소리를 듣고 그럼 나는 운이 없었던 것인가 했지만 제가 살아왔던 지난 날들을 곰곰이 돌아보면서 잘못되었던 식습관과 생활 습관들이 생각이 났고 제가 잘못 살아온 게 더 원인이라 생각되어져 하나님께서 제대로 지어주셨던 제 몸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저 자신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엠씨 리더님께 소식이 전해지고 교회 목사님들께서 아시게 되고 저의 기도를 중보기도팀에 말씀하셔서 함께 기도해도 되겠느냐고 하실 때 저는 무조건 네, 제발 기도해 주세요 부탁드리며 씨드 성도님들의 중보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러고 나서 얼마 후 저에게 정말 이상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동안의 불안감과 알 수 없었던 공포심은 없어지고 그저 마음의 평화가 느껴지고 마치 제가 여러 사람들이 노를 젓는 배 위에 편안하게 누워서 떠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처음으로 경험하는 평안함이었습니다. 몸이 아픈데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편안할 수가 있지? 이것이 바로 기도의 힘이구나. 저를 직간접적으로 알고 계시는 모든 성도분들께서 기도해 주심이 마음으로 느껴지며 몸으로 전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담당 수술 의사의 소견이 암의 크기가 너무 커서 수술을 먼저 한다면 깨끗하게 암세포를 다 제거하기가 힘이 들 것 같으니 항암을 먼저 해서 크기를 줄인 후에 수술을 하자고 하여 항암을 칠월부터 시작하여 아직 진행 중입니다. 가장 강하다는 항암약으로 네 번 치료하고 지금은 그것보다는 약한 항암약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항암하는 중간중간에 힘든 일도 있었지만 제가 힘들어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으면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들이 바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지금 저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진심으로 위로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몸이 아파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때는 몰랐지만 현장 예배에 왔을 때 위로를 전해주시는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게 되고 그분들이 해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마음 안에 쌓여 날마다 힘이 솟습니다. 함께 공감해 주시고 점점 나아가는 제 모습에 격려해 주시는 우리 씨드교회 성도님들 덕분에 저는 행복합니다. 십이월이면 항암이 끝나고 그 와중에 제가 바라는 것은 암덩이가 없어져 수술이 필요하지 않은 것이지만 만일 그렇지 않게 되더라도 이 모든 과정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으니 제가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처음에 암 선고를 받고 두려워했던 그 모든 마음은 이제 없어지고 오히려 아팠던 것이 은혜가 되어서 저에게 감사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교회의 성도님들이 체인처럼 연결되어서 저에게 주신 공감과 따뜻한 위로가 저에게는 그 어떤 약보다도 효과가 있는 영양제가 되어서 이렇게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성도분들이 오가는 교회이지만 엠씨 멤버랑 기존에 알고 있던 성도님들 빼고는 서로를 알 수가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많은 분들과 인사하게 되고 그분들로부터 도움을 받게 되고 기도를 받게 되고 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아픔과 불행이라고 생각했던 상황을 선으로 바꾸시고 더 가까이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에 감사가 넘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제가 받은 이 은혜가 앞으로 필요한 곳에 잘 흘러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제가 이 암과 싸워서 이겨내서 앞으로 아프신 분들을 위로하고 도와드리는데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연 자매님의 간증이 목회자인 제게도 큰 감사의 조건이 됨을 느낍니다. 특히 중보기도가 마치 여러 사람들이 노를 젓는 배 위에 편안하게 누워있는 느낌이라는 대목이 정말 가슴에 와닿네요. 여러분에게도 그 배 위에서 누리는 평안이 있기를 바라고요. 또 그 평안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주변의 환우들과 중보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떠올리며 그 평안과 기쁨과 기도의 응답이 그들에게 있기를 간구하며 각자 기도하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